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한 학기 동안 일본어 기초일을 맡게 된 김지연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이 다 그렇겠지만요. 특히 외국어에서는 기초를 단단하게 다져놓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그런 의미에서 지난 학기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일본어 기초 1에 이어서 일본어 기초 2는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에는요, 일본어 실력을 다지면서 일본 문화에 대한 지식까지 겸비할 수 있는 시간으로 구성을 해보았는데요. 특히 일본어과 교수님들과 함께 일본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先生と一緒に 선생님과 함께라는 코너인데요. 이 코너를 맡아주실 세 분의 일본어과 교수님과 코너에 대한 설명을 잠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혜숙 교수님께서는요, 일본의 문학과 문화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실 거고요. 이경수 교수님은 일본인의 생활 습관과 언어 습관, 아울러 음식 문화에 대해서 강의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사공환 교수님께서는요, 악센트, 인토네이션 등 발음에 관한 강의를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한 학기 동안 정확한 발음을 전해주실 치바 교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치바 先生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皆さん、こんにちは。千葉さゆりです。1学期間、キム・ジヨン先生と一緒に日本語の基礎をしっかり身につけていきましょう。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い。
예, 벌써 방학이 끝나고요. 2학기 첫 수업인데요. 방학이 끝났어도 여전히 날씨는 무덥습니다. 그래서 계절에 따라서요, 우리가 떠올리는 모습들이 있는데요. 치바 先生, 先生는 韓国の夏, 한국의 여름 하면 어떤 걸 떠올리세요?
はい、そうですね。やはり体にいいサムゲタンとか、シオナンネンミョン、コングクスのような食べ物が思い浮かびますね。
아, そうですか.
はい。
예, 저는 일본의 여름 하면요, 하나비, 불꽃놀이가 생각이 나는데요. 일본의 여름은 하나비와 유카타로 상징이 되는 게 아닐까요?
そうですね。やはり夏といえば花火ですよね。浴衣を着て、それからうちわを持っていく花火大会、それからずらーっと並んでいる夜店がやっぱり思い浮かびますね。夏の風物詩ですよね。
そうですね. 예, 이번 달만 넘었으면요, 이러한 여름 풍경도 서서히 사라지고요, 이제 가을 전경이 우리 눈앞에 펼쳐질 텐데요. 2학기에는 새 마음, 새 각오로 일본어 기초 실력을 탄탄하게 쌓아서 일본어에 대한 고민을 시원하게 없앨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치바 선생님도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일본어 기초의 첫 시간, 오늘 배울 학습 목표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요, 뭐뭐 하고 뭐뭐 해서에 해당하는 동사의 때형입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두 번째로는 뭐뭐 합시다라는 권유 표현이 마쇼라는 표현이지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동사의 마스형 플러스 니로서요, 뭐뭐 하러라는 표현에 관해서 공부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다카하시 さんのお宅を訪問する, 다카하시 씨의 집을 방문하다인데요. 먼저 1강에 나오는 새로운 단어를 치바 센세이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치바 센세이 お願いします。
はい、それでは今日の単語見ていきます。お宅、お宅、訪問する、訪問する、初めて、初めて、遊びに行く、遊びに行く、ピンポーン。はい、これは玄関のチャイムの音、それから最近は食堂、レストランのベルの音でもピンポーンとなりますよね。それからドア、ドア、開ける、開ける、どうぞ上がってください。どうぞ上がってください。お邪魔します。お邪魔します。はい、これは邪魔する방해하다という動詞から来てますが、これは人の家に上がる時の、入る時の挨拶ですね。お邪魔しますと言いますね。そして、自分の靴を揃えて入る。これも訪問のマナーですね。すぐ、すぐ。いいですね。それから、お茶を入れる。お茶を入れる。はい。お茶、コーヒーなどは入れるという動詞使いますので注意しましょう。ほんの気持ち。ほんの気持ち。さあ、このほんのというのは少しという意味なんですが、大体プレゼント、お土産を渡すときに使う表現ですね。ほんの気持ちですが、こういうことですね。つまらないものですがと大体同じように使いますよ。わざわざすみません。わざわざすみません。ケーキ、ケーキ。近く、近く。買ってくる、買ってくる。
後で、後で、一緒に、一緒に、ましょう、ましょう。
예, 지바 선생님께서 단어 설명 아주 잘해주셨는데요. 선생님이 설명하신 단어 중에서 오자마시마스라는 단어를 설명하실 때요. 남의 집에 방문할 때 매너는 자기가 벗어놓은 신발은 잘 정리해놓고 들어가는 것도 방문의 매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꼭 남의 집을 방문하실 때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운 단어는 교과서에 새로운 단어에 표기되어 있는 액센트 표기를 보시면서 잘 익혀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오늘 공부하실 본문의 내용을 화면을 통해 한번 보시겠습니다.
ごめんください。はい。いらっしゃい。どうぞ上がってください。お邪魔します。
邪魔します。
こちらへどうぞ。すぐお茶を入れてきますね。
これ、ほんの気持ちです。どうぞ。
え、わざわざすみません。これ、何ですか？ケーキです。うちの近くで買ってきました。そうですか。後で一緒に食べましょう。
예, 어떠셨는지요? 아마도 1학기와는 다른 생소한 표현도 있으셨을 텐데요. 본문 설명에 앞서 우선 제1강에 나오는 문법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강에서 공부하실 가장 중요한 내용은 때형에 관한 내용인데요. 때형은 동사가 우리말에 뭐뭐 하고 뭐뭐 해서에 해당하는, 그래서 때에 접속할 때 어미 변화의 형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류 동사에 한해서는 우리가 음편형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때형은 동사 활용의 한 종류인데요. 문장 안에서 앞뒤에 사태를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때형의 기본적인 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때형의 기본적인 용법인데요. 순차 동작을 나타내죠. 그래서 뭐뭐 하고 나서라는 표현입니다.
ご飯を食べて学校へ行きます。
그래서 밥을 먹고 학교에 갑니다. 그래서 순차적인 동작을 나타내줍니다. 두 번째로는요, 동시 동작으로서 뭐뭐한 상태로라는 용법도 있습니다.
ベンチに座って新聞を読みます。
그래서 벤치에 앉아서 신문을 읽습니다. 그래서 뭐뭐한 상태로를 나타내죠. 예, 그 다음에는요, 수단과 방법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뭐뭐로에 해당이 되죠.
バスに乗って会社へ行きます。
버스를 타고 회사에 갑니다. 그래서 버스라는 수단을 나타내줍니다. 예, 그 다음 표현은요, 원인하고 이유를 나타내는데요. 뭐뭐 해서, 뭐뭐 때문에 라는 원인과 이유를 나타냅니다.
風邪をひいて学校を休みました。
감기에 걸려서 학교를 쉬었습니다. 그래서 감기라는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내주죠. 그 다음에는 동작의 병렬, 뭐뭐 하고 라는 용법도 있습니다.
うちの犬はよく食べてよく寝ます。
우리 집 개는 잘 먹고 잘 잡니다 라는 よく食べてよく寝ます라는 병렬을 나타내주죠. 네, 마지막으로는 전건과 후건의 대비관계로서요. 뭐뭐 하고 라는 용법이 있습니다.
お姉さんは店で働いて、私は家で勉強します。
누나는 가게에서 일하고 나는 집에서 공부합니다. 그래서 일하고 공부하고, 그래서 전건과 후건의 대비관계를 나타내줍니다. 예, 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때형은 다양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더 많은 용법이 있습니다만은 우선 동사의 때형 만들기를 설명드린 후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때형은요, 동사의 종류와 어미의 형태에 따라 각각 다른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류 동사의 때형은 어미의 형태에 따라 다른 활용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 어미가 꾸, 구인 일류 동사의 때를 접속하면요, 어미 꾸, 구는 이로 바뀝니다. 구와 같이 어미에 탁점이 있는 경우에는 때에도 그대로 탁점이 붙게 되어 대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보시게 되면 가쿠, 그래서 꾸가 이로 바뀌죠. 그래서 카이테, 쓰고 써서 라는 형태로 바뀌고요. 오요구는 구가 이로 바뀌죠. 근데 어미에 탁점이 있기 때문에 때에도 역시 탁점이 붙어서 오요이데, 헤엄치고 헤엄쳐서와 같은 형태를 갖겠습니다. 예, 두 번째로요. 어미가 우츠루인 일류 동사에 때형을 접속하게 되면요. 우츠루는 초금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아우 같은 경우에는요. 우가 초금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아떼, 만나고 만나서와 같은 형태를 만들게 됩니다. 예, 두 번째는요. 다츠, 서다인데요. 츠가 역시 초금으로 변해서 다떼, 서고 서서와 같은 형태를 만들어.